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최고의 장수마을 무곡 1위 하늘샘 달토끼 참번호 3번입니다. 네, 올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지금 참고로 1번, 2번 밖에 보지는 않았지만 정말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연습을 했고 또 여러분들 준비를 했는지 느낄 수 있습니다. 참고로 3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여러분들 지금처럼 계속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. 출발합니다.
Oh, welcome to 평창. 고개 들어봐. 이제부터 우리의 운명을 이뤄내 순간
전 세계가 날 지켜보고 있어. 지금부터 내가 보여줄 거야. 이 순간의 주인공은 나니까. 모두의 힘을 붙여가 크게 적도 많았지만 지켜봐. 반드시 내가 해낼 거야. We grab the victory.
이젠 널 내게 보여줘. 준비된 너의 열정을 바로 이곳에서 너의 꿈은
네, 챙원호 3번 북면 여러분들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네, 내려가시면 돼요. 많이 아쉬우신 것 같아요. 네. 그래도 저희 또 단중문화제 열리는 기간 동안 또 저희 영월에서 열리는 다른 행사를 통해서 또 무대를 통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근데 정말 저는 좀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시고 또 생업에 종사하시다 보면 연습하는 시간이 부족하지 않을까, 그러다 보면 조금 미숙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제가 너무 크게 잘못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. 수준이 너무 높고 너무 흥이 겹습니다. 자, 챙원호 4번 김삿갓면 친구들 올라오세요. 우리 영월의 꿈나무고 우리 영월의 미래들입니다. 여러분들 더욱더 큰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해 주세요.